난 탁주!
난 쪼꼬.
탁주의 섬에 온 걸 환영합니다. 나무는 중요한 자원이고 건물을 짓는 데 사용될 수 있다.
오!
어, 어, 와, 여기 진짜 내 섬이구나. 와, 여기 내 섬이다. 어, 나무 벤다, 나무. 나무를 열심히 열심히 해요. 쪼꼬는 어딨지?
오빠!
쪼꼬야! 어, 쪼꼬 저쪽인가 보다. 어, 쪼꼬 저, 쪼꼬 온다.
오빠!
쪼꼬 온다.
<laughs> 오빠!
쪼꼬, 아, 어, 와! 헤엄쳐서 오고 있는 거야?
<laughs> 네, 오빠 섬에 놀러 가고 있어요.
아니, 너무 귀엽게 오고 있는데?
<laughs> 오빠!
쪼꼬야, 내 섬 아직 되게 조그만 것 같아.
오빠 섬 엄청 조그마네.
내가 나무를 열심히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오!
오!
섬을 크게 늘리는 거야, 이렇게.
오!
아, 이렇게 섬을 늘린 다음에 나무를 해서, 아, 여기다가 가면 나무를 벌 수 있고요. 그리고 섬을 또 이렇게 늘리는 거네.
어, 여기 내 집 해야 되겠다.
어, 어. 거기 내 집이야. 내 집 아닐까?
내 집인데요.
<laughs> 거기 내 집이 아닐까요? 내 집 같은데.
여긴 쪼꼬의 섬!
어, 어, 어. 무슨 소리야!
예!
남의 섬에 와가지고 내 섬이라고 써있죠. 내 섬은 조금해.
저기 도끼 들고 있는
나 여기 땅을 넓혀야 된대. 땅을 넓혀야 돼. 이렇게 이렇게.
탁주 알바생이 보이고요.
아, 무슨 소리야! 여기 내 섬인데!
<laughs>
너 저리 가! <laughs> 저리 덤벼!
여기 내 집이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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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왜, 왜, 왜?
어디!
헉?
여기 사람이 상어한테 잡아먹힐 것 같아!
오빠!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구해주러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떡해?
저기다, 저기 저기. 어머, 상어, 상어가 사람 잡아먹으려고 해. 빌드 눌러? 이 와중에 이걸 이걸 해야 돼요? 어, 뭐야? 이거 만드는 건가 봐.
어, 만들어봐.
빌드 만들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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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무가 없대, 나무, 나무!
어, 나무가 부족해. 빨리 나무 해야 돼. 저 사람 구하려면 이걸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빨리 나무 캐, 나무.
오케이, 다시 눌러, 다시 눌러. 다시 백 원, 백 원 됐어, 됐어. 눌러, 눌러. 됐다.
어.
여기 배를 만들 수 있는 건가 봐. 아, 배는 이십 원이야. 아, 됐다!
어!
됐다!
오빠 가서 구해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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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조금 더 탈래?
나 가, 가, 갈게. 같이 가.
오케이, 같이 가자! 가자!
가자!
상어에게서 사람을 구하러 간다!
오!
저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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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간다.
칼, 칼, 칼 들어, 칼 들어, 칼 들어.
어, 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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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 어, 탔어, 탔어.
오빠 구해.
와, 상어 쫓아온다. 어, 네, 상어 쫓아온다.
상어, 상어 내가, 내가 지켜줘, 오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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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내가, 내가.
야, 칼로 나, 나, 나 베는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야.
<laughs> 저기요, 내 머리카락이 조금 잘린 것 같은데요?
나 상어, 상어. 아니야!
어, 상어 쫓아오는 거 봐, 저거 봐.
어떻게 빨리 가자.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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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빨리 가. 오!
와, 사람을 구했다.
어?
어, 뭐야?
도끼질 하신다.
어, 사람을 구했더니 일 같이 하는 거야. 여기 같이 살게 되는 거구나, 이 내 섬에.
자, 그럼 쪼꼬의 섬 두 번째 알바생.
저기요.
여기 탁주 왕국이거든요.
<laughs> 여기 탁주 알바.
저기 쪼, 쪼꼬 빨리, 쪼꼬 시민 도끼를 들고 빨리 일을 해요.
아, 여긴 쪼꼬 왕, 여긴 쪼꼬 왕국이에요.
일을 하라고. 무슨 소리야? 나무 열심히 베가지고.
쪼꼬의 왕국!
어, 뭐야?
왜?
이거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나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삼백 원이 필요하네. 아, 없네. 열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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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열심히 <laughs> 해야 된다.
열심히 열심히. <laughs>
어, 뭐야? 나 갑자기 돈이 늘었어.
어!
오케이. 나 그러면 업그레이드 해볼까?
업그레이드.
와!
우와!
와!
와, 집이 좋아졌어!
좋아졌다. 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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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드도 눌러볼까? 빌드? 어, 아직 아닌가?
아직 안 됐나봐요.
여기, 여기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봐. 어, 여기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삼백 원. 어, 여기 업그레이드 됐어.
우와!
나무.
좋아졌어.
나무도 업그레이드 됐어. 예! 쪼꼬도 저거 운전할 수 있어요? 네 배?
어,
운전은 안 되나? 여기 또 업그레이드 해볼까?
어, 뭐 안 된다.
업그레이드.
아, 운전하고 나.
업그레이드. 아, 이걸 업그레이드 해야 된대. 집을. 집을. 와, 나 집 또 좋아졌어.
우와, 또 좋아졌어.
어!
쪼꼬집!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지금 이거 나무를 해서 번 돈이 이천 원이거든?
우와, 엄청 많이 벌었네.
이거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이것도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걸? 와! 쪼꼬 이쪽 좋아졌지?
엄청 좋아졌어.
배도. 어, 배 봐! 배도 더 좋아졌어!
오!
이건 뭐지? 눌러. 어!
뭐야?
여기 앉을 수 있나봐. 안녕, 잘 가!
아니야!
<laughs> 아, 이거 무역하러 가는 거네.
어디 가는 거야?
쪼꼬야, 가지마! <laughs> 쪼꼬야!
오빠!
이쪽으로 와!
오빠!
돌아와! 돌아와!
오빠가 나 보내버렸어.
아니, 나 이렇게 가는지 몰랐지, 나는.
나 또 수영쳐, 수영해서 가잖아.
나 땅을 넓혀야 돼. 아, 땅 넓혀야지. 땅을 넓혀요.
와, 되게 열심히 하신다.
어, 보물상자다! 보물상자도 발견했어. 여기도 넓히고, 넓히고, 오케이. 그리고 나 지금 나무가 더 필요하거든?
어, 버그 걸리신 것 같아, 오빠.
어, 집 만든다. 집도 만들 수 있나봐. 어, 여기 집. 어, 여기, 오, 오.
만들어줘, 만들어줘.
여기다 만들, 만들어. 집 만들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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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조그만 집. 이 집은 뭐지? 이걸 눌러? 아, 여기, 여기, 아, 온 아저씨 집을 설정해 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자는 거지.
어, 오빠, 오빠 이 아저씨 버그 걸렸나봐요.
왜요? 일 안 해요?
네, 일 안 하고 자꾸.
저기요, 일해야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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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사람 또 위험하다!
어, 구해주러 가야 돼.
구하러 가야 돼, 구하러 가야 돼.
오빠 빨리 구해, 구해, 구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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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가자.
가, 가. 가서 구해.
나 운전 안 되니까 오빠 운전해.
오케이. 쪼꼬는 그냥 집에 있어요? 내가 구해서, 아! 우와, 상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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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저리 가! 야, 야, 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야, 아.
야, 안 돼!
안 돼, 아, 아.
나 빠졌다!
안 돼!
오빠!
쪼꼬야! <laughs> 와, 쪼꼬 상어!
상어가 나 따라와요!
물리겠다, 물리겠다! 어, 쪼꼬 상어 타고 가는 것 같았어.
와, 나, 나 따라온다, 나 따라온다.
안돼, 안돼.
오, 됐다.
왔다, 왔다.
괜찮아요?
나 괜찮아요.
어, 여기 한 명 더 구했어. 와, 우리 섬은 오자마자 일을 해. 쪼꼬 빼고 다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쪼꼬섬이니까.
무슨 소리야?
어, 이 아저씨 버그 걸려서 계속 여기서 제자리 걸음이시는데.
<laughs> 아니, 아저씨 일 안 해요. <laughs> 일 안 하면 안 되는데.
<laughs>
그럼 이거, 이거 집 나 딴 사람 줘야 되겠다. <laughs> 이 집 딴 사람 줘, 이, 이, 이분 줘야 되겠다. <laughs> 집주인이 바뀌었어요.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
아저씨 쫓겨, 쫓겨났어요. <laughs> 어떡하지, 이 아저씨?
오케이. 이걸 눌러. 아, 집을 또 지어주면 돼요. 집도 지어주지 뭐. 여기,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여기 땅 넓혀서 이쪽에 집 지어줘야 되겠다. 나 코드 알아왔거든?
코드?
근데 코드 쓰는 데가 없, 아, 안 보이는데?
그러나?
코드 쓰는 데가 있어야 코드를 쓸 거 아니야? 여기는 일단 돈을 벌어. 그러면 상점을 가봐. <laughs> 요 정도만 사보자. 아, 이백이십오 로벅스? 오케이. 요 정도만 써볼게요. 됐다! 땅을 넓혀 이제! 팍팍 넓혀! 탁주는 부자 섬이 됐다.
어, 이 아저씨, 이 아저씨 계속 건드려볼까?
땅을 넓힌다. 땅을 넓혀. 땅을 넓혀. 쪼꼬가 좀 일 좀 시켜.
좋아.
땅을 넓혀. 오케이. 와, 좋아, 좋아. 여기도 넓혀. 여기도 넓혀.
이 아저씨가.
여기도 넓혀. 어, 탁주섬 좀 넓혔어요. 여기도 좀 넓혀. 넓히고, 오, 보물상자. 오케이, 보물상자. 보물상자 나오면 쓴 만큼 또 버는 거지 또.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땅을 넓혀주고 집을 지어주는 거지. 이렇게 여기다가 집을 다 지어주면 되겠다.
어.
여기가 움막촌. <laughs> 집도 업그레이드가 되네? 어, 집도 업그레이드가 돼. 이, 여기서 지내라고 집을 지정을 해줘요.
우와!
여기, 여기 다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겠네. 여기도 업그레이드. 그리고 빌드에, 어, 새로운 거 생겼다. 와, 이거는 농장인가봐. 농장.
어.
농장. 쪼꼬야, 이거 봐.
오빠, 이 아저씨한테 저 지정해줘봐.
농장을, 어, 농장 지정해 줄게. 왔다!
왔다, 왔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농장도 업그레이드 되네. 농장 업그레이드 하면은,
뭐야, 여기 분수도 있잖아!
오케이. 농장 업그-, 어, 이 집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구나. 쪼꼬야, 내가 탁주집 업그레이드.
어?
와! 더 좋아졌다.
오빠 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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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빠 사람 왔어, 사람 왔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어디? 어, 뭐야, 이거? 아, 저기서 뭐 도망쳐 온 건가 봐. 우리가 지금 받아들여줘. 구해줘, 구해줘, 구해줘. 안 돼! 공격 온다! 해적이다! 해적 벌써 쓰러졌다. 어, 오자마자 쓰러졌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어, 사람이 또 늘었어.
와, 열심히 일한다.
여기 집 지정해줘. 어, 집 하나 더 지어줘야 되겠는데? 오케이. 어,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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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야? 쪼꼬야, 이거, 이거, 컷. 여기 사람 지정해줘야 되나? 어디, 이걸 누르고, 이 남자로 지정하자. 오케이.
어?
왜냐면 싸워야 되니까. 이거 지키는 건가 봐.
그런가 봐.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아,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면은, 훗, 오, 좀 그럴싸하다. 업그레이드 더 할 수 있어? <gasps> 업그레이드 너무 비싸네. 그 다음은
어, 뭐야. 근데 이 아저씨 집 없는데요?
내가 집 해줄게요. 어, 이번에 음식 만드는 건가 봐. 여기다 만들까? 여기다 만들까? 헛, 만들었어. 만들었어, 만들었어.
오!
여기서 음식 하는 건가 봐.
보글보글.
근데 너무 이거 구닥다리, 구닥다리다. 내가 업그레이드를 해주겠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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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오! 오! 오!
좀 나아졌지?
오! 오! 엄청 좋다.
음식은 그러면은, 어, 아벨한테 맡겨볼까? 오케이. 왠지 요리를 잘해주실 것 같은데, 요리 탁주가, 어, 잘 못하지만. 여기 식탁이다. 식탁도 놓을 수 있어. 식탁은 어디다 놓지?
여기다, 여기다.
어, 식탁 놓을 데가 없다. 식탁이 되게 커. 식탁이 커가지고 놓을 데가 없는데 여기 뒤에다 놔야 되나? 어, 여기다 놔야 되나? 놨다. 뒤에다가 식탁 놨어. 자, 나무를 베야 되는데 <laughs> 식탁을 놓으면 나무를 못 베잖아. 여기가 식탁이 있어요.
이거 나무 베주세요.
나무 베야. 쪼꼬가 베야지. 쪼꼬는 뭐 하는 거야?
나 여기 섬의 주인인데.
저기요, 시끄럽고요. <laughs> 일하시겠어요? 저기 쫓겨나시겠어요?
다갈바 열심히 해.
어, 뭐야, 나 돈 다 썼네. 나 샵에 한 번 더 가야 되겠다. 이거 한 번 더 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빠 로벅스 용돈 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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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저기 여기 쪼꼬섬이라고 큰 소리 떵떵 치시더니 식탁은 아담이 관리를 하는 걸로. 오케이. 아담 아저씨 관리 좀 해주시고. 집 맞아. 집 지어줘야 되는데. 집이 지금 되게 많이 필요하네. 이건 또 뭐야?
아저씨 여기 서 있었는데 쪼꼬가 여기 서 있어야 되겠다.
어이구, cancel, cancel, cancel. 집을 지금 못 만드나 보구나.
나는 쪼장군이다.
어, 어. <laughs> 뭐지?
<laughs> 아저씨 식탁 관리 아저씨로 바뀌었잖아.
왜 쪼꼬가 왜 거기 있지? 아, 그래?
<laughs> 네.
내가 그랬어요? 어, 어, 아닌데. 여긴 다른 사람이야. 알, 여기, 어, 여기 알바야, 알바. <laughs> 알바라는 아저씨야. 어, 배 타야 되나봐. 또 뭐 있나 보다. 구해주러 가. 아, 저기! 잠깐만, 배 업그레이드 하고 가면은 더 좋은 거 아니야? 더 업그레이드 하자.
쪼장군을 따라라!
어어어어. 배를 업그레이드를 또 해. 오케이. 어, 여기 업그레이드 됐다. 업그레이드 또 해. 어, 지금 안 되네. 업그레이드 또 해. 어, 뭐야. 배가 뭐 바뀌었어.
어, 좋아.
집도 업그레이드 해.
아, 뭐 부족하나? 일단 이걸로 그럼 타고 가.
쪼장군을 따라라!
저기에, 어, 여기 세 명 구할 수 있나봐. 자리가 세 개야. 하나, 둘, 셋.
어, 그러네.
오케이, 속도도 빨라진 것 같은데?
어, 저기 상어 있다.
좋아, 좋아, 좋아. 어, 상어. 상어에게서 사람을 구합시다.
구출합시다.
여기서 이렇게 구해, 구해, 구해. 구했어. 또 구할 사람 없나요? 어, 상어 저기. 여기 큰 배도 있네. 엄청 큰 배. 이게 우리 무역배인가?
어?
다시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더 구할 사람은 없다. 일단. 여기 아저씨 이름 뭐예요? 어, 클릭이 안 되네. 일단 구해줘야지 우리 사람이 되나봐.
그런가 봐.
구해서 일단 탁주섬을 더 발전시켜야 되겠어. 크게.
자, 쪼꼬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시끄럽고요. 여기는 탁주섬이에요.
자, 여기 들어가세요.
내가 상점에서 또 로벅스를 <laughs>
아, 아저씨가 밥 먹고 왔나 봐, 오빠.
또 로벅스를 써서 어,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집을. 오! 집 더 좋아진 거야 이거 봐.
우와!
어, 업그레이드 다 했다 집. 이것도 업그레이드. 어! 배를 업그레이드 하려면 여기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배를, 배도 업그레이드 다 했어. 와, 여기 몇 명 탈 수, 여기 엄청 많이 탈 수 있다.
오!
네 명 더 태울 수 있어. 네 명을 더 태울 수 있어요. 어마, 어마어마하죠?
오빠, 식사하고 계신가 봐.
농장도 업그레이드. 어, 뭐야, 또 구해야 되나 본데 또? 또 구해야 되나 봐요. 나 다녀올게요. 쪼꼬도 타고 갈래요?
쪼장군을 따르라!
쪼꼬 저기 바다 한 군데다가 버리고 와야 되겠다. <laughs> 자꾸 이상한 말을 하니까 버리고 와야 되겠네.
쪼꼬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거 먹구름은 뭐야?
어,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폭포는 뭐야? 폭포.
뭐야, 뭐야?
어, 하늘 위에 뭐 있다! 하늘 위에 봐봐.
뭐 있어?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여기 구할 사람이 없는데 왜 오라고 지금 바쁜 사람을 여기 오라고 한 거야? 구할 사람이 없는데! 여기 폭포 봐!
뭐야?
하늘 위에 뭐 있지?
저거 뭐야?
하늘 위에 보여요? 어어어어. 어. 일단 집에 돌아갑시다. 하늘 위에 뭐가 있는 게 보여. 근데 배 운전하면서 잘 안 보여.
뭐지?
나 여기 먼 데서 보니까 탁주섬 되게 이쁜데? 괜찮은데?
엄청 이뻐.
이렇게 주차하고.
아, 주차하면 나 떨어지네. 나 먼저 내리라고 해줘.
쪼꼬섬이 아니니까 그렇죠. 어, 샵에 또 가가지고 로벅스 엄청 많이 쓰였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이걸 사서 오케이.
아니, 어, 어, 네. <laughs>
땅을 한 번 더 늘려볼게요. 이쪽을 늘려야 되겠다. 여기가 나무가 많아.
응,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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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에 나무가 많은 쪽을 늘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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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늘리기만 하면은 소용이 없... 오, 오케이.
어, 보물상자다.
늘리고 늘 끝이 아니라 이거 나무를 해야 되는데. 나무를 해야 되는데.
어, 오빠!
네!
저기 배가 쓰러졌어요.
뭐야, 뭐야! 진짜 구하러 가야 되나?
가보자.
아, 또 가요?
봐봐, 봐봐, 봐봐.
가서 구할 사람 없으면, 와, 근데 구할 사람 있는 것 같아. 저기 상어. 여기 상어가 있고 저기 사람들 있는 것 같아.
사람들 많아, 많아, 많아.
한 명이 아니다. 이 배가 그러니까 필요한 거야. 네 명 태울 수 있는데? 네 명이면 좋겠다. 우리 탁주섬에 인구를 늘려야 돼. 와, 진짜 많다. 세 명?
어, 세 분이다.
오케이. 오케이. 탁주섬 일꾼들.
오.
<laughs> 탁주섬의 일꾼들이 세 명이 또 생겼네. 좋아, 좋아. 가서 일 시켜야지.
<laughs>
<laughs> 어, 슬퍼하는 것 같은데? 남, 남자분들은 놀랬어. <laughs> 저기 저 상어보다 무서운 탁주섬으로 갑시다. <laughs> 가, 가면 어, 어떻게 일하는지 다 알려줄게요. 어, 잠도 자지 말고 일해요. 열심히 일해요. 아직 잘 시간 아니니까요. 잠잘 시간 되면은 어, 잘하면 재워줄게요.
내가 먼저 내려, 내가 먼저 내려.
여기 보면 왜 이거 만들 게 이거밖에 없지? 이거 그만 만들고 싶은데? 저걸 만들어야 다른 거 넘어가나?
그런 거 아닐까?
오케이, 그럼 만들어. 근데 여기 땅을 너무 많이 차지한단 말이지. 이거 옮길 수, 옴, 업그레이드 말고 이거를 옮겨. 이쪽으로. 아, 아, 이 나무 때문에 못 옮기는구나. 오케이, 알았어요. 어, 빌드 뭐 만들라는데? 어, 뭐야? 모닥불이다!
어, 모닥불!
모닥불 어디다 만들까? 여기 집들 사이에다가 만들까?
아, 만들어줘.
오케이. 오케이, 만들었어, 만들었어. 이건 뭐야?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누구야! 여기 코드 쓰는 거 생겼다, 드디어! 코드, 코드. 내가 코드를 알아왔는데 쓸 데가 없었는데.
코드, 코드?
웰컴. 와, 오케이! 좋아, 좋아. 코드가 나중에 생기는구나, 쓰는 게. Thanks. 그리고 베러. 그리고 여기다가 스카이. 와, 나 부자 됐다!
우와!
내가 코드 알아온 거 드디어 써먹네. 코드를 이렇게 써야지. 어, 이제 이거 만들 수 있다. 집도 내 맘대로 만들 수 있고. 좋아. 여기다가 집 만들어. 여기다가 집을 만들고 집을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여기다가 여기 잘 사람을 어 저기 여자분들 먼저 집을 주는 게 낫겠지? 남자들은 밖에서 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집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다. 근데 집을 만들면 단점이 있다.
공간이 차지해.
어, 나무가 여기 나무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무 베야 되는데 나무 베는 거를 자꾸 집이 차지하네?
그렇게 되네.
아, 집 방향도 바꿀 수 있구나. 무브. 집 방향을 틀어줄 수가 있네? 내가 방금 어떻게 틀어줬지? 어구, 어구, 어구. 어, 해가 지고 있나봐.
어, 깜깜해지고 있어.
열심히 열심히 빨리 일해. 나 집 업그레이드 다 했지? 맞아. 집 업그레이드 다 했고, 식탁도 업그레이드가 있나? 식탁도 업그레이드가 있네? 식탁은 여기 추가로 더 할 수 있구나. 여기 똑같은 사람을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여기 이 아저씨 쓰러져 있네? 이렇게 하는 건가? 오케이. 지금 열심히 해, 하고 있지? 다들.
어.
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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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그럼 나 업그레이드 할 만한 건 다 한 것 같은데?
어, 다 한 것 같아.
농장. 아, 농장 업그레이드 다 안 했구나. 농장 업그레이드 끝! 농장도 업그레이드 다 했어. 아, 음식 만드는데? 음식 만드는, 오!
오!
오! 오, 음식 만드는 거 업그레이드 하니까 다 했다, 업그레이드. 더 맛있게 하-, 해주는구만. 식탁도 업그레이드 더 해요? 식탁이 업그레이드 하면 점점 커지는구나. 어! 와, 이거 마음에 든다.
우와, 멋있다, 멋있다.
이쁘다, 이쁘다. 또 업그레이드 돼요? 와! 쪼꼬야, 이거 봐!
엄청 예쁘다.
엄청 예쁘네, 진짜.
어, 여기 식탁 밑에 누워 계시는 분.
저기 자꾸 놀고 있어요. 어, 이건 뭐야? 와, 이거, 이거. 쪼꼬야, 쪼꼬가 좋아할 만한 거다.
뭔데, 뭔데, 뭔데?
이거 어디로 해야 돼? 여기로 해야 돼?
빨리 만들어봐.
여기로 해야 되나? 여기, 여기, 여기.
뭐야?
빌드! 이거 봐!
뭐야, 양이잖아!
여기 농장! 동물 농장 생겼어!
양농장이야!
야! 쪼꼬가 좋아하는 양, 양털 깎는 거 아니야 또? 여기 만들면 안 만들었던 거 만들 수 있네.
어, 나 양털 닦고 싶다.
트레이드는 뭘까? 어, 뭐야 이거?
뭐야?
트레이드가 생겼는데요?
뭐, 포탈 같은 게 생겼어?
어, 뭐야? 뭐야? 포탈 들어와봐. 나 여기 딴 데로 왔는데? 아, 여기 하늘섬!
뭐야, 여기?
요거야! 나 하늘 위에 아까 폭포 떨어지던 데가 여기였어. 폭포 떨어지는데.
아!
아, 여기서 떨어지는 거야. 트레이드를 하는 거구나. 아, 동전으로 사는 거야. 이거 살 수 있구나, 나무를.
오!
나 동전 필요한가?
어!
동전으로 나무 막 사.
삼겹살, 물고기 막 이런 것도 살 수 있다.
오케이. 나 일단 나무를 샀어. 저쪽으로 또 가볼까?
어, 가보자.
나무를 샀고요. 이 총은 뭐에다 쓰는 거지? 총 이거 상어, 상어 쓰러뜨리는 건가?
손 들어! 손 들어!
어, 안녕하세요. 이거 그럼 집으로는 어떻게 가요?
집, 집으로 어떻게 가?
잠깐만, 집 어떻게 가요? 순간이동이 없는데?
손 들어!
<laughs> 어, 어. 싸울래요?
<laughs>
와! 와! 뭐야, 구름! 어. 아, 집으로 돌아온다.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쪼꼬 갔겠네. 안녕!
아니야, 오빠 집에 어떻게 가지?
쪼꼬, <laughs> 쪼꼬, 쪼꼬네 집으로 갔다.
샹어가 많은데.
여기 쪼꼬섬이라고 큰 소리를 떵떵 치더니 쫓겨났구만. 나는 그러면 여기 집을 더 만들어줘야 되나?
오빠. 오빠!
네.
나 오빠 섬에 갈래요.
아, 아, 와도 돼요? 쪼꼬 배 없어요?
근데 오빠 무섭고 배도 없고 상어 있을 것 같아서.
근데 해 떨어지기 전에 오는 게 좋을걸요. <laughs> 아, 이거 업그레이드 안 했네? 오, 업그레이드 하니까 오, 더 좋아졌다.
해 떨어지기 전에 가야 되는데
해 떨어지기 전에 와요. 이 집도 하나 업그레이드 다 해볼까? 어, 이렇게 되는구나.
상어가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업그레이드 다 했다. 이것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오, 좋아. 집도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더 이뻐지네.
그래?
쪼꼬 오면은 이쁜 집들이 더 있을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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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빠! 나 보여!
쪼꼬 오고 있나? 쪼꼬 오고 있어요? 아, 저기 온다. 뭐가 깡총깡총 뛰고 있네?
오빠!
어, 양! 양농장 업그레이드 하면 어떻게 될까?
양 많아진다.
어디, 어디? 어, 양 세 마리 됐다. 진짜다. 양 네 마리 됐다. 양 다섯 마리 됐다. 어, 양 여섯 마리 됐다. 진짜다. 야, 양이 여섯 마리 됐다.
우와, 뭐야! 집이 왜 이렇게 예뻐졌어?
와!
어, 양 엄청 많아졌어.
쪼꼬야, 집들 예뻐졌지?
어, 엄청 예뻐졌어.
지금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거는 다 만든 것 같고, 어, 업그레이드도 할 거는 다 한 것 같아요. 이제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 배도 다 업그레이드 했고.
오, 너.
어, 여기 쪼꼬야! 이제 밤이야, 밤! 우리 하루 되게 알차게 보냈어. 탁주섬 엄청 늘리고.
오빠, 나 조금만 늦게 왔었으면 상어한테 물릴 뻔했을 것 같아요.
상어밥 될 뻔했어요?
네네.
<laughs>
왜냐면 안 보이니까.
안 됐으니까 걱정 마요. 여기서 여기 제일 위에 큰 집에서 쪼꼬 자요.
좋아! 내 집이다!
좋아! 탁주섬 대성공이고요.
쪼꼬섬 대성공이지!
아, 아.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예!
쪼꼬 여기 재밌었죠?
어, 재밌었어.
어, 쪼꼬섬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재밌어 하는 것 같았어요. 우리 다음에 와가지고 업데이트 또 되면 또 놀아봐요.
응?
오케이, 그럼 안녕!
안녕!